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송가인 씨의 르카프 광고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스포츠 브랜드 르카프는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르카프 송가인, 르카프 가인송 전격 공개라는 제목으로 광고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이에 회사 측에서는 이번 영상은 당신의 시작을 활기차게 컨셉으로 일상에 지친 직장인들에게 르카프와 함께 활력 있는 하루를 보내자는 메시지를 담았다고 전했습니다. 공개된 광고 영상은 아침 기상시간, 회사 업무에 지친 오후, 퇴근 후 무료한 저녁 등 반복되는 일상을 사는 직장인 앞에 송가인 씨가 등장하며 활기찬 노래로 일상에 활력을 전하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이는 송가인 씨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영상에 고스란히 담겨지며 브랜드가 전하는 메시지와 잘 어우러지며 맛깔나는 트로트, 분위기 있는 알앤비, 신나는 댄스 등 세 가지 버전으로 촬영이 되며 송가인 씨의 팔색조 매력을 볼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영상에서 송가인 씨는 화사한 핑크톤 원피스, 단정한 원피스로 르카프 트레이닝복 등 다양한 스타일링을 완벽하게 소화를 하면서 트로트 여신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회사 측에서는 송가인 씨의 구성진 목소리와 함께 특유의 활기찬 에너지와 귀여운 율동으로 촬영 내내 현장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이끌었다고 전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해당 광고 영상은 르카프 홈페이지와 유튜브 계정을 통해 만나볼 수가 있으며 르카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송가인 씨가 직접 부른 트로트, 댄스, 알앤비 버전의 가인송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르카프는 송가인 씨와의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이는 공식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한 이후 르카프 가인송 중에 선호하는 버전을 선택해 응모를 하면 추첨을 통해 백화점 상품권 삼만 원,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등 푸짐한 경품을 증정할 예정이며 새롭게 출시한 천연 소재 르카프 한지 폴로 셔츠 구매 시 송가인 씨의 랜선 팬사인회, 기프트 세트, 그립톡 증정품 혜택 등이 있는 가정의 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두 가지 이벤트는 모두 오는 삼십일 일까지 참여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송가인 씨가 가수 안성훈 씨에게 명품 가방을 선물 받았습니다. 지난 이십 일 안성훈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어울릴 것 같다고 선물 사준 우리 가인 누나 고마워, 예쁘게 잘 쓸게, 성훈이 망극하여라, 안성훈 송가인 우리 누나 가인이여라, 성훈이 망극하여라, 안쿵야 주먹밥 등의 글과 함께 총 두 장의 사진을 게재를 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안성훈 씨가 송가인 씨에게 선물을 받은 명품 브랜드의 클러치백을 찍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송가인 씨의 통큰 마음 씀씀이가 느껴지는 선물이었는데요. 게재된 글을 접한 신성 씨는 성훈이 망극하여라, 좋겠다 성훈아 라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상민 씨가 송가인 씨를 언급했습니다. 앞서 이상민 씨는 송가인 씨와 함께 오는 이십오일 밤 열 시 오십오 분에 첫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예능 레전드 음악인 클래스 악인전에 함께 출연을 합니다. 악인전은 음악인의 이야기란 뜻으로 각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지만 한 많은 음악 늦둥이들이 레전드 음악인을 만나 새 프로젝트를 실현해가는 과정을 담은 음악 예능 버라이어티입니다. 이어 이상민 씨는 최근 진행된 레전드 음악인 송가인 씨 그리고 송창식 씨와의 촬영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고 나아가야 할 기획을 너무 좋아해 주셨다라며 들뜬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음악의 완성도와 흥행 여부에서 점수를 받아야 하기에 힘든 시간을 즐기고 있다며 첫 녹화에 대한 솔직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송가인 씨가 과연 악인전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한 멤버들과의 케미도 너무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송가인 씨가 출연하는 케이비에스 악인전은 오는 이십오일 오후 열 시 오십오 분에 첫 방송이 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